Merry Christmas. 손도 한번 흔들면서 할까요? Merry Christmas. 임마누엘 하나님과 함께 하셔서 구원하시는 예수님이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시는 성탄절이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Merry Christmas. 하나님과 함께하는 성탄절 되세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성탄절 되세요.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 자신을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입니다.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할렐루야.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사건, 그것은 영원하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역사 속에 오신 성탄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성탄절은 인류 최대의 기쁜 소식이고 복음, 복된 소식, good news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예수님이 역사의 중심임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을 기점으로 인류의 역사는 두 부분으로 양분합니다. 비씨, 기원전이죠. 비씨, Before Christ, 그리스도 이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구주 예수님 오시기 이전에 구원이 없던 시대와 에이디, Anno Domini, 우리 주님의 시대, 그런 뜻이에요. 예수님 시대, 구원이 있는 시대. 지금 우리는 그래서 주님이 계시는 시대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스펄전은 그리스도는 세계 역사상에서 가장 위대하고 중심되는 인물이라고 말했습니다. 프랑스의 사상가 르낭은 모든 역사는 그리스도 없이는, 예수님 없이는 이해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역사, 역사를 영어로 history라고 하죠. History, his story, 그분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이 없으면, 예수 그리스도 그가 없으면 역사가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백 년을 살고 천 년을 살고 만 년을 살아도, 수백억 수천억을 가지고 살아도 그분이 없는 삶은 역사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역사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함으로, 그분이 여러분의 구주가 되심으로, 그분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시는 순간부터 우리의 삶은 역사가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바로 그 역사를 시작하는 사람과 역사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기다리던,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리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입니다. 이 당시에 유대인들이 살던 시대에는 정치적으로 너무 어려워서 유대인들이 더욱더 메시아를 갈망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줄 하나님이 보내실 메시아, 칠백 년 전에, 팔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주를, 메시아를 보내주시겠다고 하는 그 메시아가 올 때가 되었음을 사람들이 인식하면서 살기가 너무 힘들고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고통스러우니까 하나님 속히 우리에게 메시아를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그분을 우리에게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하는 기도를 간절히 드리던 시대였습니다. 더군다나 이 이스라엘은 헤롯 왕이 아주 포악한 왕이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이 헤롯 대왕은요, 자기가 자기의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위협이 느끼는 사람은 무조건 다 죽였습니다. 그래서 그의 장모, 부인, 처남, 심지어는 자식들을 다 죽였어요. 그렇게 아주 포악한 왕입니다. 자기 왕을, 왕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부인은 물론 처남, 장모님까지, 심지어 자식들까지 죽이는 그 임금이 누군들 죽이는 걸 주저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당시의 사람들은 헤롯 집안의 사람으로 태어나기보다는 차라리 그 집에 태어나려면 돼지로 태어나는 것이 나을 것이다. 그 정도로 말할 정도로 가족들, 혈족들을 그냥 너무너무 많이 죽이는 그런 끔찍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메시아, 구원주 그분이 오기를 간절히 기다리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 멀리 동방에서, 동쪽에서 천문학을 연구하던 박사 세 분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묻는 거예요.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 난리가 났잖아요. 지금 헤롯이 자기의 왕위를 지키기 위해서 그 수많은 피비린내 나는 학살을 진행하고 있는 중에 왕이 태어났다니 예루살렘이 오늘 본문에 보면 삼 절에 보면 온 소동했다. 난리가 난 거예요. 큰일 났구나. 또다시 피바람이 불겠구나. 헤롯은 어떤 사람이 또 나의 왕위를 이렇게 또 노린단 말이냐. 그래가지고 온 예루살렘이 소동하게 되었습니다. 완전 뒤집어졌죠. 난리가 났죠. 그런 속에서 예수님의 탄생이 이루어집니다. 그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 성탄절을 맞이하게 돼야 하는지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 묻습니다. 여러분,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 이 질문은 지금 심각한 질문입니다. 왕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헤롯은 물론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살기를 느끼게 하는 질문입니다. 그러나 이 박사들 편에서의 이 질문은 너무나 간절한 질문입니다. 이들은 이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난 왕을 만나기 위해서 천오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곳에서 사십 일 이상 걸려서 걸어온 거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을 찾아갔을 때 성, 그, 어, 보면 십일 절에 보면 집에 들어가 그랬어요. 집에 들어가. 예수님이 태어난 마구간의 그 여관이 아닙니다. 집에 들어간 거예요. 요즘으로 말하면 한 백 일 정도 지난, 한 사십여 일 지났으니까 아, 백 일 정도 지났을 때 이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오랜 세월 동안 찾아온 겁니다. 성탄절인데 설교를 너무 오래 하면 여러분들 지치실 것 같아서 찬송을 우리 같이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백이십 장.
웬 뜬금없이 찬송이냐고요? 오늘 사실은 칸타타 예배를 준비하려고 했는데 에, 그러지 못해서 우리 칸타타처럼 아, 스토리가 있는 말씀을 우리가 같이 이제 에, 이루어가는 겁니다. 백이십 장 일 절과 사 절만 부르겠습니다. 오 베들레헴 작은 골 너 잠들었느냐, 별들만 높이 빛나고 잠잠히 있으니 저 놀라운 빛 지금 캄캄한 이 밤에 온 하늘 두루 비춘 줄 너 어찌 모르나. 사절 오 베들레헴 예수님 내 맘에 오셔서 내 죄를 모두 사하고 늘 함께 하소서. 저 천사들의 소식 나 기뻐 들으니 오 임마누엘 예수님 내 맘에 오소서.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 이 동방 박사들은 지금 사십여일 넘게 걸어오면서 오직 그 사람들의 관심은 메시아, 메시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우리가 흔히 아는 말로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서 오직 메시아를 향하여 달려왔습니다. 그들은 유대인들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들은 유대인들을 기다리고 있는, 그들이 조상 대대로 기다리고 있는 메시아를 찾아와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 묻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그 메시아를 구하고 찾고 기다리던 유대인들은 전혀 그분을 찾지 않고 있습니다. 관심이 없습니다.
헤롯이 그 이야기를 듣고 심지어 놀라서 도대체 메시아가 어디서 태어나느냐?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가르쳐 주지요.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겁니다. 성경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메시아가 태어난다는 것을 그들은 다 잘 알고 있었어요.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입니다. 육 절에 그 미가서에 나오는 말씀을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말씀을 알고 있지만 메시아는 찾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질문 앞에 우리의 신앙을 한번 돌이켜볼까요? 이 성탄절에, 이 성탄절에 여러분은 무엇을 찾으십니까? 무엇을 구하십니까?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그분을 찾으십니까? 아니면 산타클로스를 찾으십니까? 아니면 놀거리를 찾으십니까? 아니면 먹을거리를 찾으십니까? 아니면 즐길거리를 찾으십니까? 이번 성탄절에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그분, 아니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 자기 백성을 그 죄에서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어디 계시는가? 지금 우리는 그분을 향하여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을 집중하여 그분을 찾아야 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금 사탄은요, 세상의 문화로 예수 없는 성탄절, 구원 없는 성탄절, 하나님 없는 성탄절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들을 탓할 수 없습니다. 왜요? 그들은 원래 예수 없는 사람들이니까요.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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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을 찾아야 되고 그분과 함께 하셔야 되고 그분을 구해야 되고 그분이 어디서 나셨느냐 찾아 그분을 우리의 마음속에 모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것이 우리가 할 일이에요. 언제부터인가 교회에서 세상을 탓하면서 어떻게 세상에서 어, 뭐 추리를 먼저 하느냐, 예수 없지, 없는 세상을 만들겠느냐. 여러분, 원래 세상은 그런 거예요. 탓할 게 아니에요. 예수를 찾지 못하고 예수를 알지 못하고 예수를 영접하지 못하고 예수님과 함께하지 못하는 우리들의 문제인 거예요. 이번 성탄절에, 성탄절에 뭐예요? 임마누엘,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그래서 제가 설교하기 전에 인사한 것이 핵심이 임마누엘이었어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성탄절을 지나면서 하나님과 함께 하지 못한다면 이 성탄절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그분을 찾았던 이 박사들처럼 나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 어디 계신가? 그분을 찾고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백이십 장 찬송, 내 마음속에 오신 예수, 그분을 찬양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그분을 찾는 이유가 뭡니까? 그에게 이 절 마지막에 보니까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이 성탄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고 이, 이 성탄절에 여러분 우리가 이곳에 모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분을 예배하기 위함이에요. 그분을 찬양하기 위함입니다. 우리 백십오 장 찬송 함께 다 같이 부르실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박수를 치면서 함께 부릅니다. 사절은 같이 일어나서 하겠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 구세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장로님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다 같이 손을 들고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포토타임입니다. 앉으세요. 여러분, 성탄절을 우리가 크리스마스라고 하잖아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
크라이스트, 주님을 미사, 예배한다. 그런 뜻이에요. 성탄절은 자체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날입니다. 경배 드리는 거예요. 그게 크리스마스예요. 선물 주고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서 그분을 경배하고 그분을 찬양하는 것이 성탄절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탄절의 의미를 왜곡시킵니다. 퇴색시킵니다. 예수 없는 산타클로스나 선물만, 쾌락이나 즐거움이나 백, 백화점에 매출을 올리는 상업적으로 또 흥청망청 되는 연말연시의 휴일로 만들어가죠. 그러나 우리는 달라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모시는 우리는 그분을 찬양하는 날로 섬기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동방박사 세 사람, 성경에 세 사람이라고 명시하지는 않았지만 유대 전승에 의하면 세 사람이었습니다. 이들의 이름도 멜키오르, 발타잘, 가스퍼라고 밝혀져 있습니다. 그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전혀 관계없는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별을 통해서 메시아의 탄생을 직감하고 그분을 경배하러 왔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천, 그분을 믿음으로 내가 천국 가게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믿는 우리 성도들이라면 당연히 그분께 경배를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그분께 찬양을 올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성탄절이 바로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그분들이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만나서 경배할 뿐만 아니라 십일 절에 보니까 경배하고 아기께 엎드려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보배합을 열어서 드렸어요. 동방박사들은 먼 길, 자기 나라의 왕도 아닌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분에게 경배하기 위해서 자기의 시간과 물질과 함께 왕에게 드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일반적인 선물이 아니라 그 당시 최고의 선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분께 경배를 드리며 선물을 드렸습니다. 백십육 장 찬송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동방에서 박사들 귀한 예물 가지고 산을 넘고 물을 건너 별 따라왔도다. 오 단일 밤에 밝은 별, 아름답고 빛난 별, 아기 예수 계신 곳에 우리 인도하여라. 베들레헴 임금께 나는 황금 드리네. 영원토록 모든 백성 다스려 주소서. 오 단일 밤에 밝은 별, 아름답고 빛난 별, 아기 예수 계신 곳에 우리 인도하여라. 첫 번째는 황금을 준비해 드렸습니다. 황금은 왕을 상징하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황금을 드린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당신은 나의 왕입니다 하는 고백입니다. 삼 절 함께 부르겠습니다. 첫음만 땅 쳐주세요. 첫음만 땅, 땅 하고 시작하세요. 거룩하신 주님께 나는 유향 드리네. 만국 백성 찬송 드려 만유주 섬기세. 오 단일 밤에 밝은 별, 아름답고 귀한 별, 아기 계신 곳에 우리 인도하여라. 두 번째 예물은 유향이었습니다. 유향. 유향은 향유라는 말이죠. 향, 향이 나는 기름, 그런 뜻입니다. 이것은 동아프리아, 동아프리카 혹은 그 아프리카의 아라비아 나무에서 나오는 향수로서 부유층, 귀족층들만 사용하는 아주 귀, 비싼 것입니다. 이것은 치료제로 또한 어, 사용하는 아주 고급 약재였습니다. 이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제사장임을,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구주이심을 고백하는 예물이었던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로 선물은 몰약입니다. 몰약은 우리나라나 중국에서는 소합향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란에서 소합향이 많이 나온다고 해서 이란을 소합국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이 몰약은 시체에 바르는 기름으로 장례식이나 화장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동방 종교에서는 그래서 이 몰약을 성유라고 해서 거룩한 기름이라고 해서 성만찬이나 세례와 같은 예식에서 사용합니다. 이 몰약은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을 예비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대속적인 죽음을 의미하는 선지자적인 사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들이 드리는 선물은 이들이 그런 의미를 담고 의도를 가지고 드린 예물은 아니었지만 믿음으로 드렸을 때 그 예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나의 왕으로, 나의 구주로, 그리고 나를 위해서 대신 죽으시는 그분을 기념하는 예물로 하나님 앞에 드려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드린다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는 부족해서 작은 예물 드릴 수 있습니다. 성탄절 감사 예물, 또 혹은 주일 예물, 아니면 또 우리가 봉사하고 우리가 순종하고 우리가 따라가는 것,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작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은 그것을 가장 귀한 것으로 바꾸시고 그렇게 쓰시도록 이끌어 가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구십육 편 팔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가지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면 우리가 믿음을 다하여 드리는 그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 받으시도록, 하나님께서 합당한 영광을 받으시도록 바꾸어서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큰 영광 받으시는 온전한 성탄 예배가 되도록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주님을 찾고 그 주님 앞에 온전한 경배를 드릴 때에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 받으시는 복된 예배가 될 줄로.